하나, 둘, 셋. 예, 안녕하십니까, 쌍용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. 힘들었습니다. 오늘 바빴어요. 오늘 희한하게 오늘 바쁘네. 여러분들도 오늘 많이 파셨어요? 저도 다행히 오늘 평균 매출은 나왔습니다. 파이팅! 다음 주도 열심히 일해야 되니까 배가 고파갖고 설거지하기 전에 밥 좀 먹으려고. 오늘은 쌍용이표 냉삼을 준비했습니다. 냉삼. 자, 여러분들 냉삼 좋아하시죠? 이 냉삼 은박지 갬성 좋잖아요. 그래서 오늘 급으로 냉삼이 땡겨갖고 먹고 하려고. 불을 안 올려놨네. 이거 팬 달궈지려면 좀 오래 걸리니까 불을 좀 미리 켜놨어야 되는데, 죄송합니다. 조금 이따가 꿀게요. 불 지금 켰거든요. 판 이거 갬성 있는 은박지 팬 여러분들 드셔보셨죠? 여기다가 김치랑 이것저것 준비해봤어요. 일단 불 온도 좀 올라가면은 한번 냉삼 맛있게 한번 꺼보겠습니다. 마이크를 또 안 해놨네. 마이크 좀 찾게요. 마이크 좀 착용하고, 자, TV 좀 틀어놓고 TV 보면서 편하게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한번 냉삼 한번 맛있게 한번 꺼 먹어볼게요. 냉삼, 네, 준비한 냉삼입니다. 냉삼. <laughs> 냉삼 올리겠습니다. 팬이 잘 달궈졌는지 한번. 좋다. 냉삼 소리 좋죠? 분홍 소세지 갬성 있죠? 기름 빠지는 쪽에다가 다 올려주는 거예요. 분홍 소세지. <laughs> 송이버섯보다 팽이버섯도 준비했습니다. 자, 미나리입니다. 미나리도 준비했습니다. 미나리도 올려주고, 자, 마늘 다 올려주고. 아, 그립니다. 저는 좀 바짝 안 익히는 거 좋아해갖고 한쪽 면만 좀 노릇노릇 익으면은 뒤집어갖고 먹을 거예요. 아, 잘 익었다. 저는 딱 여기까지. 여기까지 딱이고, 자, 쌍용이표 냉삼 먹는, 맛있게 먹는 방법. 자, 챕터 1. 자, 마늘 기름장입니다. 다진 마늘, 이렇게 다진 마늘을 기름장을 만드는 거예요. 여기다가 냉삼에다 이걸 올리는 거야. 마늘 기름장을. 잘 익은 냉삼에다가 마늘 기름장 죽여줍니다. 이거. 와, 한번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이거지. 어?